환상극 다 미셨나요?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바로 초월모드 갑니다. 와, 내가 백추를 써보겠구나. 호두 진짜 못 쓰는데. 다 데려가. 아, 이거는 뭐 라인업만 봐도 이미 깼다. 바쿠이벌레 어딨어? 여기 있다. 와, 이거 좀 궁금하긴 한데 시그윈으로 갈까? 와, 물론 말란이 하려 했는데 시그윈에도 깰 것 같아서 시그윈 가자. 이 하나 둘 셋 넷 행추
공연 준비 끝.
고화 신비 열어!
이 한번 하고 이 던지라고.
야!
앗!
약을 먹어야지.
자.
뺀 것 같긴 한데.
잘 봐. 자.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잘 가.
호두도 바꾸면 안 되죠?
부탁할게, 콜리나.
내가 널 지켜줄게. 불 조심해.
이 쓰고 바꾸면 안 되겠지? 잡긴 하겠다. 그래, 그냥 강공하지 마.
내가 널 지켜줄게.
휴. 호두가 아를레키노보다 뛰어난 점이 있습니까? 그 맘대로 자극하지 마. 아니, 물론 아를레키노보다 이쁜 거 있지. 이쁘고 성격 좋고 호탕하고. 이번에 호두 돌파에 들어갔나요? 그 리월 묶음에? 묶음에도 없었는데? 비뉴를 좋아. 그런 방 아닙니다. 그런 사람 아닙니다. 여기 닐루로 하면 재밌긴 한데. 그래? 재미 못 참지. 누가 들어가 볼래? 나이다? 호두 어떤가요? 못 써먹겠어. 수행의 길 맞아. 수행의 길에 호두 없죠? 아, 호두 있어요? 아, 있어? 그럼 뭐 미호요에서 인정했네. 야란이 없음. 야란은 좋은가 보다. 아우 아우 아우. 이.
아픔아 사라져라. 가.
고화 신비
우리 집에 놀러와.
제우유호
자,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아, 뭔가 뭐 지금 불 들어오는 거 아무거나 누르는 중?
준비, 뛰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근데도 센데? 발 개화 벌써 나왔나요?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전력을 다할게.
개화 파티는 이게 맞음.
자, 기억했어.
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잘하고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얘네 왜 이러는데?
시시하군.
얘들아, 진짜
기각한다.
재미없어. 쫄깃해. 에이, 풀돌인데 되겠지. 아, 충분하죠. 믿습니다.
타올라라!
백발백중!
불 조심해.
시그윈 어떻게 쓰는 건데? 뭐 이 방울방울 궁.
어디 보자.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야, 미쳤고.
불의 방패.
이거 꾹 눌러야 되잖아.
둥실 둥실.
맞아, 이렇게. 용. 화살비.
백발백중!
지원군 등장.
찬란한 불꽃!
강의 영상까지. 이게요? <laughs> 이게 무슨 강의 영상이야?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어디 갔어, 한 마리? 아! 아, 이걸 한 마리만 맞네.
불 조심해.
항상 의료에 최선을 다할게요.
제발 죽어줘, 제발 죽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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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 자식. 오늘 쫄깃하게 하네, 게임. 원래는 이 셋 쓸라다가 그냥 이렇게 합시다.
추출. 딴따단따단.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펼쳐져라.
R을 궁부터 쓸걸.
흩어져라.
R을 궁이 아니라 E부터. 네, 괜찮겠지.
뜨끈뜨끈하지?
허!
이게 접니다. <laughs>
기각한다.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갑자기 달라졌죠? 원래 환상극은 1, 2막이 제일 어려운 거야.
계속해봐.
체험했으니까.
이곳으로 떨어져라.
대지맥 아님. <laughs>
더 신중해. 너만
그러네, 똑같은 거네.
빛이여, 내게로.
꿰뚫어주지.
아, 시시해. 강릉 궁.
화양으로 뒤덮여라!
짜잔!
아, 시드, 아, 그건 알죠.
방어모드 가동.
그건 알지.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시그윈 말한, 시그윈이 아니라 이네파 말한 줄 알았음.
아픔이 되어라. 전 멀쩡합니다.
오.
걱정 마십시오.
패턴 나올 때 미리 바꾸고 바바라 궁.
라라랄라 라라라.
이 써도 된대. 이네파 있으니까.
공략 저렴 배려 전개.
피 채워.
소란 금지.
느비는 힐러야. 이때 가공 바꿔.
하.
이네파 궁 써.
먼지로 전환.
응, 이네파 궁.
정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좋아, 좀 깎았다 이번엔. 아이씨. 리나 E 꺼졌고. 바바라 E 아직 쓰지마.
방어모드 가동. 어이?
이제 써. 너무 빨리 썼나?
고개를 숙여라.
아니야, 적당했어.
차.
기운 차리세요.
반짝이는 순간!
정수,
이거 프리나 딜모드 이네파 다 써져 있고 궁.
거품이 되어라.
이건 잡았다.
위험이 커지고 있지만 제겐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아휴, 또 2초 남았네. 이것도 하고 이네파 키고 프리나 궁.
청소 목표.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에라 방울방울.
의사 처방 즉시 주사.
이게 느비에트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소란 금지.
몰라, 일단 뭐 딜찍누 해. 느비에트가 작아졌어요.
짜잔!
다시 커졌네.
온 세상을 저렴들이여 전개 섬멸 모드.
<laughs>
아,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야,
정수, 거품이 되어라.
잠깐만. 10초, 9초. 끄앗. 제발. 깼어?
옷에 흠집이 난 것 같군요.
깼어? 오, 깼어. 오늘 왜 이래? 막 1초 만에 깨고 0초 만에 깨고 막. 와. <laughs> 융해로 방해만 됐다. 융해는 방해만 된다고 오히려? 그럼 이거 빼고 나이다. 오케이.
태양이
와, 이거 오랜만에 본다.
기억했어.
날 막을 수 있겠어?
얘 때문에 에밀리 뽑았거든요, 제가. <laughs> 얘가 열받게 해가지고.
불타올라라! 하, 타, 타, 타올라라!
흩어져라.
슈브르츠?
지식을 너와 공유.
총 공격을 시작하지!
아, 쉽다, 쉬워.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어? 아닌가? 취소.
하!
조합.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기억했어.
시간 충분해요? 오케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다행이다.
불타올라!
빛이여, 내게로. 퍼져라. 이따가 조금
아, 이거 12막 나오면 힘들겠다.
우리 집에 놀러와. 청소 시작.
다신 만만할 게 아니었네.
태양이 나를 따른다! 흑! 화염으로 뒤덮여라!
에라이.
잠깐만. 4초, 4초.
불태워주마!
이렇게 10별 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극적인 연출이 많았다. 1초 만에 깨고 1초, 2초, 3초, 0초 있었고 너무 실망했죠. 오늘 폴장님 처음 오신 분 같은데 저 이 정도까진 아닙니다. 나 이 정도까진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상 받아주고 다음 달엔 더 재밌을 거예요. 12막이지. 12분 30초. 진짜 최고 기록 같은데? 에이, 10별 해야지.